오늘의 점저는 닭가슴살이랑 반찬입니다. <laughs> 이거 그레스님 영상 보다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시켜봤거든요. 비에이치씨 맛초킹 닭가슴살 F에 한번 돌려볼게요. 와우! 이렇게 큐브처럼 생겼습니다. 백팔십 도에 십 분 이렇게 돌려놓고, 그리고 지어놓은 저속노화밥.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맛있고 좋은데 배에 자꾸 가스가 차. <laughs> 아니 괜찮은 건가? 모르겠지만 오늘의 밥상. 제 최애 반찬이 미역줄기 시금치거든요. 그래서 참지 못하고 엄청나게 많이 담아버렸고요. 반찬들과 닭가슴살입니다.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는데요? 맛초킹 닭가슴살 강추. 후식은 살구랑 자두입니다. 약간 스마일.
또 보네요. 그러게요. 이 둘이 어디 본 적 있어? 얼마 전에? 우연히?
음.
이번 도전이 마지막이다.
몇 개월 만에 필라테스 근처에 등록하고 왔거든요. 맛보기 체험 운동을 했는데 너무 힘들다. 며칠 전에 언니 친구가 놀러 왔었는데 그때 샐러드를 만들어 주셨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laughs> 재료를 다 두고 가셔가지고 남은 재료로 한 번 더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 재료는 이렇게 야채랑 살구, 그때 자두도 같이 넣어주셨는데 다 먹었고요. 요게 고수꽃이라는 건데 고수 향이 엄청 나면서 끝에 있는 꽃으로 예쁘게 데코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예쁘고 맛있는 채소. 소스도 진짜 너무 맛있었거든요. 레오나르디 화이트 발사믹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그리고 소금, 후추. 여기 끝입니다. 근데 되게 삼삼하면서 그 풍미가 미쳤어. 일단 야채. 야채는 양껏. 통은 씻어서 반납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살구. 아, 살구 너무 맛있어. 사실 이게 껍질을 까서 먹는 게 진짜 맛있는데 귀찮으니까 <laughs> 그냥 먹을게요. 닭가슴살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 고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수꽃도 보이세요? 진짜 너무 예뻐.
이렇게 해놓고 소스를 만들 건데 이게 사실 비율이랄 게 없거든요. 입맛에 맞게 조금 더 새콤하고 싶으면 발사믹을 더 넣고 짭짤하고 싶으면 소금을 더 넣고 이런 느낌. 올리브유 가득 부어주고 발사믹도, 그리고 소금 이렇게 해서 그냥 섞어줍니다. 이거 진짜 무슨 샐러드에 넣어도 다 너무 맛있는 조합인 것 같아요. 듬뿍 부어주고 여기에 닭가슴살 추가해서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먹으면서 일을 해줄게요. 음, 너무 상콤하고 맛있어. 여러분, 여행 갔다 와가지고 냉장고도 지금 텅텅 비었고 글적글적. 맛있는 걸 너무 많이 먹어서 또 살이 조금 붙어서 왔거든요. 유러피안 샐러드 믹스 이거 샀고요. 이거는 새송이버섯 들깨무침 한 번 더 해먹으려고 샀고, 견과류 소분돼 있는 거거든요. 집에 피스타치오가 하나 있는데 그것만 먹기 좀 물려서 이렇게 믹스로 된 거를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요즘 제철인 참외! 참외 샐러드 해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빠질 수 없는 아보카도 두 개. 그리고 요거는 햇반컵밥에 황태국밥이거든요. 요게 영양 성분이 꽤나 괜찮대요. 다이어트 할 때 먹기. 물론 밥은 다 먹으면 안 되겠지만 탄수화물 오십칠, 당류 영, 트랜스지방 영, 포화지방 영, 지방 일 점 이, 단백질 육 그램. 국물 너무 땡긴다 할 때 그냥 한번 먹으려고 한 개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또 냉장고에서 빠질 수 없는 템, 아몬드 브리즈 unsweet, 브로콜리. 제가 양배추도 진짜 한 번 먹을 때 많이 먹어가지고 이것도 사분의 일 조각 샀고, 계란 열 개. 해, 컵누들 마라탕. 이거는 나의 마라욕을 잠재우기 위해. 약간 마라탕 너무 땡기는데 이 욕구를 도저히 해소할 수 없다 할 때 그냥 한 개씩 꺼내 먹는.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항상 시켜 먹는 레오나르디의 드레싱 소스거든요. 근데 맨날 요 화이트 드레싱만 품절이라 가지고 무화과 이런 거 시켜 먹다가 오랜만에 들어갔는데 있길래 주문을 했습니다. 상큼하고 고자극의 드레싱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우드 쟁반인데 제가 항상 쓰던 게 있어요. 이케아에서 산 건데 요거를 썼거든요. 얘도 한 일 년 넘게 써가지고 색이 점점 바래가길래 하나 새로 샀습니다. 이번엔 조금 더 짙은 색깔로. 밥 먹을 때 항상 여기 한 쟁반에 다 차려서 먹거든요. 요 샐러드 볼, 요거트 볼도 샀고요. 이 녀석이 얘도 이케아에서 산 건데 식세기에 <laughs> 모르고 넣었더니 이렇게 칠이 다 벗겨져 버렸다. 뉴 그릇을 샀습니다. 쟁반 사는 김에. 뭐 어떡해 이거. 그리고 요거는 카스 제로 무알콜 맥주인데 술을 원래 막 자주 안 먹긴 하지만 그래도 가끔씩 좀 많이 먹으면은 갈수록 숙취가 너무 심한 거야. 요거를 한번 먹어보니까 또 맛이 나쁘지 않아요. 약간 영혼 없는 맥주 맛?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를 시켰습니다. 연어거든요? 연어 필렛인데 제가 항상 영상에서 연어, 뭐 삼치 이런 생선 필렛류 먹을 때마다 엄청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원래는 은하수산이라는 곳에 순살 연어를 먹다가 그게 펄렛이 빠진 건지 안 보여서 요즘엔 이거 시켜 먹습니다. 어린이 순살 연어. <laughs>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어서 그냥 에어프라이에 구워 먹기 좋더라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수박! 수박 사 킬로그램짜리 한 개 샀습니다. 여름에 또 수박 안 먹어줄 수가 없잖아요? 수박을 고를 때 이렇게 배꼽이 작고 꼭다리가 조금 시들시들하면서 겉에 그 단성분인 하얀 가루가 묻어있는 거에 달다고 했는데 가루는 다 닦아서 왔겠지만 아주 잘 익은 것 같아요. 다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봅시다. 여러분, 아보카도가 하나가 다 익었거든요? 오랜만에 아보카도 낫또밥 해먹을 겁니다. 어제 손톱하고 왔어요. 너무 귀엽죠? 달마시안이랑 꽃. 밥 렌지에 데우고 있고요. 아, 어, 필테 끝나고 웨이트도 좀 했더니 배가 너무 고프네요. 오. 반은 내일 먹을게요. 접시에 올리브유 약간. 야옹. 이렇게 해서 비벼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뾰라락 있더라고요.
이렇게 샀어요.
음.
음.
맛있는 빵이에요.
음.
있는 것 같고 샌드위치류 뭐 이런 거.
다음 치킨 남반. 얘는 열 시에만 나온대요. 음, 음.
여러분, 오늘도 운동 다녀왔습니다. 살이 좀 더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이 똥배는 대체 언제 들어가는 걸까? 하나 얼른 먹으면서 참외 샐러드 만들어 먹으려고. 음, 참외. 제스트 칼로 하면 더 예쁘다고 하는데 그런 건 집에 없으니까. 이걸로 소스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원래 이 씨 있는 부분이 맛있는 건데. 즙 요만큼 나옴. 최대한 얇게.
오, 예쁜데? 민트 컬러 접시에 담겠습니다. 접시가 좀 작은 것 같은데? <laughs> 올리브오일 하나, 하나 가득 넣어주고 레몬즙 하나. 음! 이미 충분해! 소금 후추 조금 넣을까 했는데 이미 충분하거든요? 약간만 넣을게요, 진짜. 이만큼만 뿌려줍니다. 완성! 딜이나 뭐 바질이나 초록 잎을 하나 올려야 될 것 같지만 없어요. 음, 너무 상큼하다. 뭔가 달달한 참외 맛에, 아니 참외가 지금 맛있는 건지 그 과일의 단맛이 엄청 많고요. 여름 별미 샐러드 느낌. 여러분, 닭가슴살을 거의 다 먹어서 진짜 오랜만에 바르닥을 시켜봤습니다. 다이어트 처음 시작할 때부터 엄청 잘 먹었던 건데 샐러드 해 먹을 때 진짜 딱이거든요? 뭔가 야채랑 <laughs> 가장 잘 어울리면서 한 입에 먹기 좋은 그런 녀석이에요. 안심 스파이시 이것도 맛있고, 안심 탄두리 커리, 안심 어니언, 안심 페퍼 이렇게 시켰고, 얘네는 다 먹어본 것들인데 한입 닭가슴살이라는 게 새로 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맛별로 하나씩 시켰습니다. 이게 진짜 너무 궁금해. 마라 맛이 나왔어요. <laughs> 대마라 시대. 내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어제 만들어 놓은 시금치 소스로 파스타 만들 건데 요 통밀 푸실리면 쓸 겁니다. 양파 반 개를 써야 되는데 양파가 너무 쬐끔해가지고. 면 끓는 동안 소스 만들기. 올리브유 듬뿍 해주고 짠! 슈렉 파스타. 이렇게 삶아놨거든요. 약간 데코용 방울토마토 한 개. 같이 먹을 올리브입니다. 올리브. 너무 예쁘다. 오잉. 음, 뭔가 처음 먹어본 맛인데? 좀 고소하고 매콤하고 시금치 향이 나면서 훨씬 더 짭짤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소스 만들 때도 약간 소금을 넣으면 좋을 것 같다. 여러분, 복숭아를 샀거든요. 여름엔 복숭아 또 먹어줘야 되니까 백도 복숭아 부라타 샐러드 먹을 겁니다. 샐러드는 아니고 <laughs> 이거 쿠팡에서 산 건데 냉동으로 와서 그냥 냉동 해놓으면 오래 먹을 수 있어. 그래서 먹기 전에 냉장고에 넣어서 녹이기. 복숭아 양이 너무 작네. 그냥 깔끔하게 먹고 싶어서 화이트 발사믹만 뿌려 먹을게요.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음, 진짜 부라타랑 과일은 천국의 조합이야. 너무 맛있어. 아, 치즈에 부라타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너무 행복한 맛. 여러분, 오늘은 오트밀 콩나물국밥 해먹으려고 합니다. 쇼츠에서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마침 콩나물도 있겠다. <laughs> 하나 넣고요. 음. 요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올리브유 참치라는 건데 먹어보니까 엄청 짭짤하거든요? 씹을 거리가 필요하니까 얘를 올려서 먹겠습니다. 다진 마늘, 콩나물. 치킨 스톡이 안 보여서 새우젓 조금이랑 고춧가루 하나, 국간장 반 스푼. 완성! 오트밀 콩나물국밥이랑 좀 고양이 밥같이 생겼긴 했지만 참치, 그랑 진미채, 그리고 곱창김. 아주 든든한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고춧가루 매운 거 썼더니 엄청 매콤해요. 음, 진짜 콩나물국밥 맛이네. 냠냠 good! 참치. 맛있어. 이 레시피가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겠는데요? 너무 맛있는데?